1급 발암물질이 톳에서 검출됐습니다. 건강식으로 믿었던 바로 그 음식에서요. 일부 지역에서 채취한 톳을 검사한 결과 무기비소아서니가 기준치를 초과한 사례가 보고됐습니다. 톳은 천연적으로 비소를 많이 흡착하는 해조류입니다. 특히 무기비소는 세계보건기구 WHO 지정 1급 발암물질로 장기간 섭취 시 피부암, 폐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. 바닷속 환경, 수질 오염, 채취 지역에 따라 비소 농도는 크게 달라집니다. 그래서 출처가 가장 중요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. 일반적으로 시판되는 식용 가공 톳은 세척과 끓이는 과정을 거쳐 대부분 기준치 이하입니다. 하지만 원산지 미확인 톳, 건조톳을 생으로 섭취하는 행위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톳을 완전히 피하라는 게 아닙니다. 안전하게 먹으려면 데친 뒤 한 번 더 끓여 드시면 안전합니다. 출처와 조리 과정을 확인하면 충분히 안전합니다. 건강식도 알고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